한국으로 돌아갈 날이 며칠 남지 않았어요. 오늘은 쇼핑몰을 돌며 한국의 친구들에게 줄 선물을 사려고요. 우선 동네에서 제일 큰 Haywood Mall이라는 곳을 왔는데 우리나라 쇼핑몰과 크게 다른 건 없어요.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역시 제 눈을 사로잡는 건 따로 있어요. 분명 친구들 선물을 사러 왔는데 계속 제 것만 구경하게 되네요. 여기는 Build a Bear 라는 인형 가게예요. 고를 수 있는 인형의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블루이, 헬로키티, 피카츄. 이름을 알 수 없는 다양한 캐릭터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팝콘 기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인형 솜을 넣는 기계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인형을 고르면 인형에 원하는 만큼 손을 넣을 수 있어요. 인형을 위한 옷이나 액세서리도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답니다. 쇼핑몰 구경 후 Target을 갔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곳인 것 같아요. 제가 카트를 직접 운전해봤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미국에는 텀블러에 이렇게 센서로 물을 채우는 기계가 곳곳에 있어요. 신기하죠? 씨비에스에 들, 들러서 사진을 인화했어요. Target에서 액자도 사왔는데 할머니랑 할아버지 몰래 서프라이즈로 우리 사진을 선물 드리려고 해요. 쿠키를 구우려고 준비해두었는데 아빠는 다 무-, 만들어진 쿠키인 줄 알고 입에 쏙 넣었다가 바로 뱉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으이그, 아저씨 좀 기다려요. <laughs> 할머니가 비스크 요리를 해주시네요. Crab soup인데 엄청 맛있어요.
아빠 일로 와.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서 할아버지가 팝콘을 만들어 주셔요. 그냥 팝콘이 아니라 kettle corn이라고 되게 달달한 맛이 나는 팝콘이에요. 무비 나이트을 하기로 했는데 모두 다 피곤한지 금방 코 골고 잠이 들어버렸어요.
다음날 Paris Mountain 주립공원을 갔어요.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엄청 엄청 큰 나무들도 보고 나무테를 보며 나무들의 나이도 확인해봤어요. 작년 시월 허리케인 헬린과 밀턴 때문에 뽑혀간 나무들이 아직도 이렇게 누워있었어요. 허리케인 때 바람이 얼마나 셌는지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였다는데 자동차도 날아다닐 정도라고 해요. 상상이 안 가요. 점심으로 Chick-fil-A를 갔어요. 저는 장난감을 받으려고 키즈 메뉴를 시켰어요. <laughs> 엄마가 Chick-fil-A 소스를 맛, 맛보더니 너무 맛있다면서 한국 가져간다고 여섯 통이나 사버렸어요. 아빠가 무겁다고 투덜투덜. <laughs> 메이슨과 엠마를 또 만나서 로퍼 마운틴을 같이 갔어요.
Mason and Emma Whittington. Yep, that's their name.
센터 기부자라서 이름이 바닥 벽돌에 새겨져 있어요. 몰랐는데 오늘이 Axolotl Day라고 하네요. 우리나라 말로 우파루파라고 하는데 캐릭터가 너무 귀엽죠? Nature Exchange라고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돌이나 조개 껍질 같이 자연에서 가져올 수 있는 것을 이곳에서 다른 물건과 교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안 보여.
로퍼 마운틴은 과학박물관 같은 곳이어서 재미있고 신기한 게 많았어요. 공룡 공원도 있는데 여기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벌써 민들레가 폈더라고요. 옛날 학교 교실을 꾸며놓은 곳이 있었어요. 책상이 없고 긴 의자만 있는 게 마치 교회 같아요.
Everybody's desk. The teacher would stand at the front, and that's where everybody would.
옛날 사람들이 살던 집도 꾸며놓은 곳도 구경하고 우물에서 물을 기르는 것도 체험해 볼 수 있었어요. 옥수수를 기계에 넣고 돌려 가루가 되면 그걸 들고 오이랑 닭들에게 모이를 줄 수 있어요.
Big.
미국 닭들은 덩치가 엄청 큰 것 같아요. 외양간 같은 곳에 들어갔는데 냄새가 엄청 심해서 깜짝 놀랐어요. 안에서 닭도 쓰다듬어 봤는데 털이 엄청 부드러웠어요.
Yeah, yeah, sure. Whoa.
Oh, what do you say to you?
<laughs>
뿔이 엄청 큰 양도 만나서 당근도 주고 소한테도 당근을 주는 체험도 해봤어요.
Good job. Yeah.
Look, everyone's trying. Here, Cole. Give it to him.
<laughs> Yeah.
Don't take it away. Emma, give it to him. Give it to him. Look, he's so gentle. Did you all see how gentle?
Ooh.
Oh, Lena. Emma, pick him up, please.
There you go.
He can't get them there, Huntington.
야외 활동을 마치고 실내로 들어가니 손을 먼저 씻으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손을 씻고 나니 불가사리와 여러 물고기를 직접 손으로 만, 만져볼 수 있는 수족관이 있었어요. 산호초와 예쁜 물고기들을 볼 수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신기한 곤충들도 직접 손으로 만져볼 수 있- 있었는데 조금 따갑고 무서웠지만 잘 참아보았어요.
느낌이 어때? 아니야.
살아있는 아홀로틀을 처음 봤는데 저는 조금 징그러웠어요.
아니야.
불빛을 비추니 돌 색깔이 변하는 신기한 체험도 해봤어요. 무엇보다 중간중간 이런 놀이터가 있는 게 좋았어요. 이제 즐거운 여행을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저희는 새벽에 출발하는 비행기여서 새벽 세 시 반에 집에서 나왔답니다. 공항도 텅텅 비어서 이상했어요. 가볍게 아침밥을 먹고 환승을 위해 달라스 공항으로 이동했어요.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지난 열흘을 되돌아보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와의 첫 만남, 함께한 웃음들, 맛있는 음식, 맑은 하늘과 따뜻했던 날씨, 모든 것이 행복했던 여행이었습니다. 집에서 나오기 전 할아버지가 또 만나자 별빛아 라고 말해주었는데, 할머니, 할아버지 꼭 다시 올게요. 건강하세요.